서울 동대문구에 위치한 한 교회. 평일이라 한산하고 조용한 교회 안에서 홀로 기도를 올리고 있는 한 사람. 올해 나이 일흔하나, 현직 택시기사인 김석청 씨입니다. 교회의 장로직을 맡고 있을 정도로 신앙심이 두터운 김석청 씨는 오늘처럼 택시 영업을 쉬는 날이면 평일에도 이렇게 교회에 나오곤 하는데요. 꼼꼼히 이곳저곳을 살피는 김석청 씨. 특히 오랜 기간 택시 일을 해온 경험을 살려 교회 차량들을 점검하고 관리하는 일은 물론 각각의 일정에 맞게 배차하는 일 역시 맡아 해오고 있습니다.
이 안에 이제 주일날이면 이게 뭐 차 이런 공간이 없습니다. 이게 주일날 되면은 꽉 차니까 이제 주차 관리요원이 네 명인가 있어요. 그 사람들도 또 뭐 자기네들끼리 만날 뭐 이렇다 저렇다 했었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도 점검도 해야 되고 뭐 할 일이 많아요. 이제 또 교회가 크다 보니까 교, 교인 수가 한 천 명 되니까 갑자기 이제 상가가 생긴다든가 그러면 이제 또 차량 배차도 해줘야 되고, 내일 같은 날은 지금 차가 지금 두 군데를 나가야 되게 생겼는데 결혼식이 하나 있고, 저기 우리 교회에 있다가 나간 그 전도사가 지금 저 내일 뭐 목사 안수를 받는다고 그래가지고 거기도 차가 또 나가야 되고 뭐 두 가지로다가 지금 차가 두 군데를 나가야 되는데, 그런 것도 이제 시간이라든가 차 배차를 다 해줘 놓고 이제 제가 들어가야 되니까 그래서 나온 거죠.
교회의 담임 목사님과 마주 앉은 김석청 씨. 이런저런 교회 일에 대해 의견을 나누는데요. 이른이 넘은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 정정하게 현업인 택시기사 일도 교회에서의 신앙생활도 열심인 김석청 씨. 하지만 이렇게 건강하게만 보이는 그에게도 남다른 고충이 있었다는데요. 자식 삼남매를 모두 대학 공부까지 시킬 정도로 열심히 일하고 교회 활동도 활발히 해오던 십여 년 전의 어느 날, 뜻밖에도 당뇨병 진단을 받게 된 겁니다.
처음에 이제 제가 이제 장, 장로 장립을 이천 년도에 장로가 됐던 건데, 장로를 받기, 장로를 받는다면서 성경을, 책을 한 번도 통독을 못하고 장로를 받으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성경을 읽었어요. 제가 저녁으로 일 끝나고 계속 이제 성경을 읽는데 물을 말하자면 이런 그 저 주스컵, 주스병으로 한 병씩을 떠다 놓고 마셔도 갈증이 해소가 안 돼요. 물을 마셔도. 그래서 이상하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이제 그 병원에 그 같은 교회 이제 저 장로님이 이제 병원을 한 병원이 있어요. 석관동 가면 지금도 있는데 기독병원이라고. 거기를 가서 이제 당뇨를 체크를 해 보니까 당이 사백오십이 나오는 거예요. 당 수치가. 그럼 굉장히 높은 거죠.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약을 먹기 시작한 거죠. 그때에 이미 당이 그러니까 온 지가 내가 내 추산인데 한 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앞니빨이 그때 이빨이 빠질 정도였으니까 앞니가 흘러졌는데 과일 사과 먹다가 뚝 떨어져 버리더라고. 앞니빨 두 개가. <laughs> 그러니까 이미 잇몸이 다 망가졌다는 거죠.
처음 당뇨 사실을 알았던 당시만 해도 유난히 목이 자주 마른 것 외에 별다른 불편은 없었던 김석청 씨. 하지만 먹는 약과 주사로 치료를 시작한 후 상태는 오히려 더 나빠지기 시작했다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는 약을 하루에 두 알씩 먹고 치료를 하다가 그래도 안 잡혀서 그 일회용 주사기로다가 배에다가 제가 주사를 맞는 거예요. 하루에 말하자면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주사를 두 번씩 맞았어요. 그랬는데도 안 되어가지고 이제 둘째 애가 그 인터넷 쪽에 있는데 그놈이 이제 한, 한날 일 나가려고 그러니까 아침에 들어왔어. 그래가지고 이 석관동 살 때 왜 왔냐, 일, 왜 출근 안 하고 왔냐 그랬더니 이놈이 하는 얘기가 예, 자기가 인터넷으로 찾아보니까 최수봉 교수 건국대, 그때는 민중병원이었죠. 지금 이제 새로 지어서 근대병원으로 옮겨갔지만은 내가 달 때만 해도 민중병원이었어요. 그랬는데 그 병원에 최수봉 교수가 그렇게 그 인슐린 펌프를 개발해가지고 그렇게 저건데 한 삼 년 내지 늦으면 오 년 정도만 차면은 정상으로 가고 인슐린 펌프도 다 제거해도 된다고 그렇게 인터넷에 떴, 떴어. 한번 거기를 가보자고 그랬는데 나중에 가서 보니까 뭐 저희 형하고 뭐 또 여동생이 있는데 동생하고 저들끼리는 다 타 밑에서 입원비까지 다 준비를 했더라고요. 예약이 다 돼 있어요. 가보니까. 그렇게 해서 거기 병원에 이 주간 입원을 해서 인슐린 펌프를 달았던 거죠.
처음엔 자녀의 권유로 달긴 했어도 반신반의했던 김석청 씨. 하지만 효과는 기대 이상이었는데요.
이제 눈에 합병이 와서 사실은 운전을 못할 정도였었는데 그 백내장 수술 양쪽 다 하고 망막 안에 있는 신경 그 혈관 터지는 것 그 레이저로다가 해서 치료하고 나서는 지금도 그래도 뭐 나이가 지금 제가 우리 나이로는 칠십일인데 신사생인데 지금도 그래도 뭐 낮으로는 운전을 하고 다녀도 이상이 없고 이제 야간으로는 내가 자신이 말하자면 삼가하기 위해서 안 하는 것이죠. 야간 운전은 안 하고 그냥 집에 들어가 버리고 이제 그러는 건데, 뭐 그렇게 일상생활하는데 크게 안 달았을 때하고 달았을 때하고 불편한 거, 시, 우선 시력, 또 그리고 이제 음식을 뭐 그때 달기 전에만 하더라도 관리 차원에서 뭐 잡곡밥도 먹고 뭐 여러 가지 그 저기를 했었던 건데 그런 것이 일단은 없어졌으니까.
그럼 펌프 달고 운동하실 때 뭐 펌프 때문에 뭐 불편하거나 그런 거는 없으세요?
예. 그런 것은 없죠. 여기 딱 배에다 차고 있으면 복대에 이렇게 이렇게 차고 있으니까. 예. 여기다. 떡대에다 딱 차고 있고 이제 이것만 이 배가 이게 꽂혀 있어요. 이 주사기가 이것만. 이게 지금 현재 이러고 인터뷰를 해도 이 저 기초가 설정이 돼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기초가 들어가고 있어요. 말하자면 이게 췌장 역할을 하는 거예요. 췌장. 이제 이거 안 다시고 당뇨가 없는 분들은 췌장에서 알아서 다 그 공급을 해주는 것이지만, 저 같은 경우는 췌장이 약해서 이 작동을 못하기 때문에 인슐린 펌프를 달아서 인슐린을 여기서 분사를 해주는 거기 때문에 이게 췌장 역할을 하는 거죠. 이게.
인슐린 펌프 치료 후 일상의 평온한 행복을 다시금 누리게 된 김석청 씨. 그 나이대의 보통 사람들이 그렇듯 그 역시 소박하고 평범한 소망과 함께 건강한 황혼기를 보내고 있는데요.
뭐 이제 뭐 나이가 칠십 넘으면 무슨 계획이야 있겠어요. 이제 뭐 자녀들 다 저거 했으니까 이제 걔들 직장이 뭐 그런 대로 다 괜찮고 그러니까 이제 저희들 사는 것 저희 나름대로 살고 있는 것이고, 제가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자식들을 괴롭히지 않고 살다가 죽어야 되지 않겠는가.
가족의 사랑과 스스로에 대한 믿음, 그리고 신앙심으로 당뇨병을 극복한 김석청 씨. 그 과정에서 큰 힘이 돼준 인슐린 펌프 치료에 대해 그는 자신의 신앙만큼이나 강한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병이 오지 않는 것이 제가 봤을 때는 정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당뇨 처음에 아는 사람들은 합병이 뭔지 내용을 모르시니까, 그렇다고 해서 쓰러지거나 뭐 죽거나 그런 게 아니니까, 당뇨 좀 높, 당뇨 뭐 예를 들어 이백이나 이백오십 올라간다고 해서 뭐 쓰러지거나 죽거나 그런 게 아니잖아요. 수치가 몸에 축적이 되면 주기적으로, 그러니까 뭐 내일 모레 뭐 이렇게 해서 그 합병이 오는 게 아니고 주기적으로 한 오 년이면 오 년 주기 이제 이런 식으로 합병이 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 합병이 무서운 것이지 딴 증상은 무서운 것이 없다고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니까, 예, 당뇨 환자들은 필히 합병이 안 오려면 인슐린 펌프 같은 걸 달아서 안전 치료를 해야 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들죠.